ETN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샤이니가 사랑에 빠진 로미오로 돌아왔습니다. 샤이니의 두 번째 미니 앨범 재킷과 타이틀곡 줄리엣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함께 하시죠. 자, 오랜만에 앨범 촬영에 한껏 들뜬 샤이니 멤버들.
와우.
와우.
첫 스타트를 끄는 두부리더 온유군.
어우, 꼬였어. 네, 저희 미니 앨범 2집, 두 번째 미니 앨범 자켓 촬영 현장이고요.
소품을 망가뜨리고 말았네요.
네, 저희가 이렇게 액세서리도 많이 하고요. 팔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안에 숨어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 굉장히 많은 변화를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헤어스타일도 많이 변했는데요. 굉장히 신선하지 않나요? 촬영 현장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 보시죠.
다음 촬영 타자는 만능 열쇠 키군. 장난감 물총을 카메라에 향해 겨눠보기도 하고요. 익살스런 표정을 지어보기도 하는데요. 아유, 장난꾸러기가 따로 없네요. 이어지는 촬영은 블링블링 쫑 종현입니다. 우리 누나 팬들 정신 못 차릴 정도의 살인 미소를 보여주기도 하고요. 카메라를 발견하고 멋지게 V를 날리기도 합니다. 커다란 풍선 위에서 가냘픈 몸을 가누지도 못하는 막둥이 태민군. 촬영이 재밌는지 얼굴에 웃음꽃이 한가득 폈네요. 민호군은 불꽃 카리스마답게 벽을 타고 점프! 이런 민호군을 보고 온유군 한마디 하는데요.
민호는 항상 뛰어다녀요. 아미보예요, 이름이. 아미, 네. 이번엔 이거는 뮤직비디오도 아닌데 뛰어다니네요.
SHINee 멤버들 촬영 소품을 가지고 무료한 시간을 달래보기도 하는데요.
저 눈 회색깔이요. 신기하네.
막둥이 태민군의 도움으로 블링블링 비눗방울 촬영이 시작이 됐습니다. 과도한 비눗방울을 뿌린 죄로 이 태민군 두 손 번쩍 들고 벌을 서게 되었는데요. 네, 벌 서는 것도 즐거워 보이죠? 드디어 5명 모두 모인 촬영인데요. 가면 무도의 콘셉트에 맞게 마스크를 하나씩 쓰고 있네요.
마스크를 쓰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
네.
혹시 소설 속에 나오는 네.
셰익스피어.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로미오와 줄리엣 또 마스크를 쓰고 무도회장에서 만나는 그런 장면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마스크 이제 저희 방식으로 21세기형 로미오의 마스크라고나 표현할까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21세기형 로미오 마스크를 쓴 5명의 멋진 로미오들.
지금 이제 저희가 뮤직비디오 촬영을 시작을 했는데요. 이번에 이제 제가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굉장히 이제 줄리엣 군과 이제 눈을 마주친다는 생각으로 이제 카메라를 따라가는 것을 하면 되는데요. 굉장히 떨리네요. 역시 뮤직비디오는 어려워요. 로미오! 로미오다.
재킷 촬영에 이어진 타이틀곡 줄리엣의 뮤직비디오 촬영. 줄리엣을 발견하고 그녀를 따라 끈적한 시선을 보내야 하는 SHINee. 역시 프로답게 어려운 촬영도 훌륭하게 소화해냅니다.
아이 무거워. 이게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데 안 무거울 리가 있나? 어쨌거나 잘했습니다.
줄리엣을 대면하게 될 오늘의 주인공 로미오는 불꽃 카리스마 민호군. 드디어 줄리엣을 만났는데 아우 쑥스러운지 NG를 내고 마네요. 이번 SHINee의 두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 줄리엣은 그들의 패셔너블한 모습과 세련된 안무가 돋보이는 곡인데요.
저희 타이틀곡 줄리엣은요, 고급스러운 트렌디한 그런 urban R&B 댄스곡이고요.
네.
정말 비트가 인상적인 그런 곡입니다.
그렇죠.
일단 저희 타이틀곡 줄리엣의 포인트 안무 부분은요, 이제 짠!
네.
S라인을 이제 그리듯이 하는 이제 S라인 춤이라고 할까요?
네. 네.
예, 후렴구 부분에
그렇죠.
네.
줄리엣 할 때 나오는 그런 춤입니다.
네.
S라인 춤.
후렴구에 S라인 춤에 포인트를 주면서 SHINee의 부드러움과 강렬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줄리엣.
저에게 있어서 일단 줄리엣은 좀 더 특별한 부분이 있는데, 일단 저희 멤버인 SHINee 종현이 형이 또 작사를 했어요. 그래서인지 뭔가 더 정이 가는 것 같고요. 여기
안녕하세요, 김 작가입니다.
<laughs> 잠깐만.
고전 로미오와 줄리엣 영화를 보고 또 아, 너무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하고서 또 이렇게 타이틀을 들었는데 줄리엣이라는 그런 심상이 딱 떠올라서 이렇게 쫙 써내려왔는데 이게 새벽 2시부터 쓰기 시작해서 <laughs> 아침 6시에 작업을 끝낸 <laughs> 그런 작사예요. 너무
종현군이 작사에 참여한 타이틀곡 줄리엣을 비롯해 이번 두 번째 미니 앨범은 새롭게 변신한 SHINee를 만날 수 있는 뜻깊은 앨범이 될 것 같습니다.
늦은 촬영 속에서도 역시 저희 멤버들은 활발합니다. 온유 형 보세요. 아주 무대에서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두 지친 기색이 없어요. 디디디.
먹는 젤리인가요?
이게
수고하셨습니다.
디테일인데 주얼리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어요. 또 누가 있지? 또 있는데? <laughs> 약간 이런 식의 아이템들이 되게 많아요. 특이하고 신기한 머리카락, 주얼리나 물론 진짜 주얼리는 아니고 큐빅이지만 플라스틱 큐빅이지만 이런 브로치라든지 그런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고 액세서리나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저희가 이번에 포인트인 것 같아요. Acid ethnic punk.
이제 뮤직비디오 촬영이 거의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지친 기색 없이 끝까지 파워풀한 댄스를 소화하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정말 멋진데요. 역시 빛나는 SHINee 동생들이네요.
이번에 시원한 여름을 맞이해서 저희가 줄리엣이란 타이틀곡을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갑니다.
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저희 줄리엣 많이 사랑해 주세요. 지금까지 컨템포러리 밴드
빛나는 샤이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21세기형 로미오로 변신해 미니 앨범 2집으로 돌아온 빛나는 SHINee. 올여름 여심을 뒤흔들 활발한 활동 기대할게요.
기다리던 너를 붙잡지도 못하던 내 모습은.